어, 뭐야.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 화면인데, 아무튼 오늘 할 게임은 What the Golf라는 게임입니다. 일단 왜 처음 시작하자마자 이 화면이니? 음... 미니 골프네요. 미니 골프란 건 이제 골프채로 이렇게 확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는 그런 게임. 톡! 홀. 어? 고양이다. 이게 고양이 맞나요? 맞겠지? 톡? 어허. <laughs> 오. 오, 골프네. Flag. 깃발. 오! 어, 진짜 완벽한 골프다. 어... 팡... 어, 아, 뭐야. 우클릭 누르니까 취소네. 팡야, 아. 아? 어? 잠깐만. 뭐지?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아, 사람이 골프. 아, 사람이 공이구나. 이런, 씨. 에이씨. 아우치. 아야. 이거는 딱 봐도 골프채가 공이네. 더스트기. 빨리 들어가. 호이? 클럽. 이거는 집이 공이네요. House flip. 그렇지. 역시 완벽해. 아, 음, 아니고. 아하. 홈인원. 아, 이거 말장난들이 있구나. 약간 언어 유희 같은 것들. 아, 이걸 못 들어가네. 오! 잠깐만, 이거 잘하면 이렇게 각폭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실패고요. 난 반드시 각폭을 해야겠어. 요쯤! 살짝 더. 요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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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쉬웠다, 아쉬웠다, 아쉬웠다. 좀 더 가야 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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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요만큼? 그렇지. Cool cat. 음, 뭐지? 그냥 들어가면, 아이씨! 아, 이런 쓰레기 새끼야. 나쁜 깃발. 이거는 뭐죠? 잠시만. 아, 골프채 상호작용 안 되고요.
들어가는 건가? 고양이 못 치나? 고양이가 저기서 날 야리고 있어. 아. 아! 아, 하, 아. 그냥 깝치지 말고 들어가자. 오, 오, What the golf. 아, 그래서 What the Golf구나. 야, 근데 이거 음악 좋다. 음악 나쁘지 않은데요? 깜빡깜빡깜빡. 안녕, 공. 어? 계속 이동하고 연구실을 탐험. 왈도체인데? 안녕, 공. 나는 어, 강하다. 어, 뭐, 뭐시기. 가자. 뭐야? 어? 어, 어, 홀이 뽑혔어. 어, 홈인원. 홀인원. 아, 아, 구멍이 일에 들어갔다고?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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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뭐야? 아, 아, 이거 한 탄에 여러 번 할 수 있네. 이런 시스템 마음에 들어. 약간 도전 과제잖아. 방금 근데 저 못 봤어요. 뭐였죠? 어, 그냥 들어가면 돼? 실패. 왜, 왜? 아, 고양이는 질, 아, 고양이 치라고. 고양이를 치라고. 아, 에, 뭐야. 아, 아, 아하. 고양이 넘어뜨리란 소리! 왜 갑자기 근데 음악이 끊겼냐? 아, 음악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오는데 이상할 뿐이야. 하나 저기 있죠? 봤습니다. 나무부터 치우고. 어, 잠깐 그렇게 치우면 안 되는데. 톡? Catastic. 판타스틱에다가 cat을 합쳤네. 두 번 만에 홀을 가져와. 이거 그냥 이에다가 넣으면 되는 것 같다. 딱 봐도. 딱 봐도. 걔는 뭐예요? 닥스훈트인가? 닥트훈트인가? 닥스훈트. 냥. 오, 오케이. 투, 포. 일석이조. 오, 왕관. 아, 재밌는데요, 이거? 꽤 재밌네. 갑시다. 근데 왜 또 음악이 안 나온담? 오씨, 이거 뭐야? 샷건. 아, 이 중에서 하나만 들어가면 되지. 클럽.
근데 저 왕관을 모을 이유가 뭐가 있나? 뭐야 이거 고양이 뭐야? 오, 오, 어, 핫도그? 아이스크림이 핫도그야. 완벽한 퍼팅이다옹. 어, 이거 그냥 갈 수 있네. 왜 필요한 거지? 그래도 안 깨면 찝찝하니까 놓읍시다. 파원. 아, 한 방에 들어가라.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퍼펙트. 그렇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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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승리. 어허. 왕관. 들어가. 뭐야? 공급업체에 핫도그 백 개? 아, 뭔지 알겠다. 아, 아까 이거 칠 때마다 이거 핫도그 나왔었음. 더 줘, 더 내놔, 더 내놔. That hit the spot. That hit the spot이란 거는 이제 뭐 뭔가를 맞추다라는 뜻 뿐만 아니라 잘 먹었다는 소리입니다. 개구리 왕을 처치. 뭐야 저 개구리. 어, 뭐, 뭐, 뭐시요? 개구리? 오, 굴러, 굴러. 뭐야 쟤? 찐따였잖아. 프로그. 다 근데 왜 갑자기 음악이 안 나오죠? 기분 탓인가? 접근 불가. 아, 이거 두 개 켜, 켜, 켜야 하나? 어허. 아, 이번에 이걸. 오, 투디. 오. 어, 다시 음악 나온다. 뭐죠? 어, 어, 어? 뭐야 이거? 스파이더볼, 거미공. 잠시만요. <coughs> 아우, 감기. 미쳤네. 이것도 그거겠지? 아, 뭐야? 아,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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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까지 늘어나네? 가는 김에 고양이. 샷. 잘 가라, 고양이. 저는 그렇게 고양이가 싫지 않습니다. 어, 고양이 죽었어. 하, 하, 아, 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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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깝치지 말자. 여기 올라가서 몇쯤?
올라간 후에 오, 빵! 아, 저거 빵 한번 해보고 싶었어. 갑시다 이제. Cliffhanger 절벽 끝. 이 왕관은 나중에 뭐에 쓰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먹자. 파 원 쉽죠? Perfect. 한 번 안에 가기 쉽잖아. 이건 또 뭐냐? Flag hit. 아, 일단 화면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뜻이구만. 오, 오호, 이거 신나는데. 아이, 닌자. 이거 고양이 맞추면 어떻게 되냐? 그런 거 없구나. 오, 아니야, 아니야. 오, 오. 핫차. 오케이. Challenge one. 도전 승리. 걸레이야. 어, 쉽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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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 따라다다다. 뭐고 이거? 고무공이네. 톡. 오, 초. Flubber. Flubber는 고무공이란 뜻입니다. 뭐죠 이거? 한 번 안에 저길 가라고? 정점! 아, 실패. 어? 이거 혹시 튀어가지고 저쪽으로 가나요? 어, 그럴 리는 없고. 다시 이쯤? 오케이, 넘어갔어. 사백. 그렇지. 잠시만요. 아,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진짜 힘들다. 뭐야, 나쁜 blue공. 이거는 뭐 개수 제한 없잖아. 오, 오! Red is win. 딱 봐도 blue가 들어가지 말게 하는 거였어. 그렇지. 역시 저는 이제 게임 천재. 뭐, 뭐야 이거? 슬라임? 슬라임공? 아, 붙네. 그러네, 붙네. 음흠. 찰싹. 이거 왠지 이거 또 해가지고 몇 번 안에 들어가는 거 나올 것 같아. 판에 봐봐. 아, 이걸 또 어떻게 하냐. 이걸 이렇게 가고, 아, 조졌죠? <laughs> 조졌고요. 찰싹 찰싹 요쯤 찰싹. 아, 자, 각 잘 재야 돼.
이쯤인 것 같다. 그렇지. 그렇지. Perfect. 제가 예전에 옛날에 이제 포트리스 장인이었습니다. 제가. 아, 뭐야, 이거는 그거 없네. 아, 가면 되네. 오, 잠깐만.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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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챌린지 원. 도전 승리. 하나 남았나? 하나 남았네. 어, 저거 뭐야? 아하, 아. 왕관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그건가 보다. 왕관 있어야 여는 거. 아, 이거 또 뭐야? 어, 간다. 어, 아, 땅이 있어야 가네. 오라. 가버려. 하나만 넣어. 괜찮을 거야. 브라보. 카페드풍으로 한번 말해봤습니다. Flag hit. 이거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 어? 잠깐만. 아하, 이 공은 놔두고 야, 그냥 튕기라고. 야, 그냥 많이 튕겨 넣으면 되잖아. 우리 처음에 갔던 공이 그냥 갔어. 뭐야? 뭐지? 나쁜 블루공. 아, 진짜 나쁜 공이다 이건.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시키야. 안돼! 오, 오. 어딜, 어딜. 이거, 이거 잘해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Red is in. 아, 쉽죠. 아, 제가, 제가 군인이니까. 이거. 어. 빠밤. 야자수. 뭐야, 여기. 뭡니까, 여기? 아, 이게 이거구나. 지금 보니까 이게 칠 퍼인 거 봐서 요거 개수인 것 같고, 지금 제가 아까 있던 곳이 이제 구 지역이고, 점점 영으로 가는 거구나. 아까 이제 그 바닥에 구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이게 일단 십 지역이 이제 처음이고, 아까 여기 보면 이제 여기에 구라고 적혀 있잖아. 이 그거네. 일단은 가서 이거 켭시다. 와, 위에 겁나 많아. 미쳤네 저거. 삐삐빵. 접근 불가. 접근 불가. 저거 열고 오라는 소리군요.
이거는 리모컨인가? 소파네. 리모컨인 줄 알았는데 소파였습니다. 카이, couch. Ouch가 이제 아, 아야 하니까 couch가 쿠션이네. 어. 실패. 이거를 잘 해가지고 일단 여기에 걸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걸 밀치고 가고 싶은데 일단 이 나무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아까 빨간색 떴죠? 이거를 이렇게 가서 바로 쳐서 이렇게, 아, 실패. 저 나무 어떻게 못하냐? 일단 이렇게 쳐. 나와. 나와. 파백. 그렇지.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아, 아? 아, 사람을 날리는 건데. 야, 이거 운빨이잖아. 오, 아. 아니, 다리요, 다리, 다리, 다리 미친놈아. 다리! 그렇지! 아니, 돼야지. 그렇지. 아니, 잘 날리면 뭐해. 저게 운빨인데, 거의. 후, 뿌뿌. 간다. 아, 간다. 이거는 의자네요. 음, 퓨. 차브리오. 파파이브 다섯 번 만에 가라고? 미친. 어떻게 가야지? 근데 앞에 이게 있네? 빵빵 빵빵. 어씨, 이거 어쩌지? 빵빵. 음, 조졌고요. 이 상태로 들어갔으면 레전드. 일단 이거 밀어. 밀고 여기다 밀어버려. 그 다음에 여길 밀어. 살짝 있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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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여쯤에 밀어버리면 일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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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차기가 없네? 아, 진짜 올차기가 없네 진짜. 여기로 쭉 밀자. 일직선으로 밀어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밀어. 가냐? 어우, 뭐야 이 가속. 방금 가속 뭐야 저거. 퍼펙트. 양을 쳐? 너 뭔데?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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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양 뭐야 이거.
나와, 나와. 뭐야, 양 뭐야, 양 뭐야, 양 뭐야, 양 뭐야. 우! 아, 역시 양보다 먼저 들어가는 거구만. 이건 옛날에 그거 있었죠. 그 마리오 육십사에서 누구더라? 거북이보다 빨리 가는 거였나? 이건 뭐야? 티비? 아, 아, 티비인데 뒤에 뭐가 달렸는데요? 뭐가 달린 티비네? 아이작의 구속에 있는 그 심슨, 아, 심슨이래, 씨. <laughs> 어어어어어어, 어. 그, 뭐더라? 누구의 그 구속죄였나? 심슨이 아니고, 심슨 아, 아니고, 그 누구, 삼손, 삼손, 삼손. 아, 삼손의 그 구속구. 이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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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나무 제거. 아, 이렇게. 나무샷. 나무샷. 죽어라, 나무. 아, 나무를 제거하라고 떨구란 소리구나, 그냥. 전 알아서 떨구겠고요. 나머지가 여기 있네. 뿜. 잘 가라. 스페이시어스. 뭐야, 이 쇼파의 왕이 되기. 어? 쇼파의 왕이 되기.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면 이제 다 떨구란 소리 같은데 지가 와, 와서 그냥 다 박았는데요. 벤지. 뭐지? 비프에다가 번지 합친 것 같은데 이거는 뭐죠? 꽃병이네요. 막 뭐에 닿으면 깨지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혹시 모르니? 깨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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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씨. 깨지네. 최대 힘. 뭐, 뭐, 뭐? 최대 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아, 설마. 잠시만 테스트 좀. 오케이, 잠시만. 약한 힘으로. 아하. 어떤 힘을 가해서도 일단은 존, 조랄 세게 쳐진다는 소리구나. 하지만 나에겐 안 되지. Vastly overpowered. 네, 이건 뭐죠? 아, 아, 잠시만요. 이건 뭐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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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구간 극혐인데? 구간이 너무 극혐인데요. 잠시만요. 어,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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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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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챌린지 원. 어, 깔끔했어. 그래도. 그래도 은근 깔끔했죠? 마지막 두 개. 이거 사람이냐?
화살표네. 야, 진짜 맞다 골프다. 나의 상상을 항상 그 뛰어넘는구나. 파투. 화살표겠죠 또? 아까도 두 번에 들어갔는데. 그래? 파백. 쉽지 이 정도면. 왕관. 뭐야 이거? 아하, 뭔지 알겠다 이거. 이걸로 치라는 소리구만. 삼십 초? 해주지. 야, 나와. 그냥 돌리고만 있어도 될걸? 호이? 호이야. 그러니까 좀 더 많아. 계속 많아져. 어, 잠깐만, 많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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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이거 크게 돌아야 하는구나. 이거 검 길이가 짧아지네. 안 공격해, 안 공격해, 이거. 나와. 어, 이렇게 돌아야겠네. 크게. 돌고 있으면 끝나는 것 같은데, 이거. 예, 검 길이가 짧아지면 공격을 못하네요. 미친 게임. 네, 이런 똥게임을 하게 되다니. 아, 게임 자체는 갓게임인데 내부에 있는, <laughs> 들어있는 게임이 똥게임이야. 챌린지 원. 옛날에 이런 게임 어디서 있었는데, 모바일 게임 중에. 스탠스 더 뭐 오크였나? 아무튼 이거는 택배 박스? 아, 뭐야 이거. 골프공 겁나 많아. 나와. 언박싱. 쉽네. 파네요? 세 번? 아, 어? 꼈는데? 실패. 아, 이거 한 번에 부어버리고 두 번, 마지막 세 번. 쉬웠습니다. 어쨌든 쉬웠습니다. 다음 거 가죠. 이삿날. 네, 딱 봐도 여기다가 넣으라는 소리겠죠? 넣어버렸고, 저 넣은 거야? 잠깐만, 소파, 소파 상태가? 어. 어? 어, 뭐야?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이게 이사지. 그러고 보니까 이게 생각보니 이게 이사네. 아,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였어. 이게 이사네. 착지. 짐 다 싸라. <laughs> 이게 이사네. 일단 상자부터 까고. 빠밤. 뿅.
어, 이번에는 다시 가지 않네. 봤죠? 탁탁 하고 들어가는 거 노린 겁니다. 다 됐네. 액세스 허가. 이렇게 가면 되나? 뭐지? 안녕하세요, 공. 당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다. 왜 보여주다야? 저거 맞추면 되는 거겠죠? 톡? 아, 어, 어, 그렇지. 음, 어? 아니, 이렇게? 오, 얍. 당신을 위해 만들었다. 뭘? 아이씨, 중력이, 예, 그러네. 뚜루뚜뚜뚜. 뭐야 이거 그냥 쉽잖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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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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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비빔. 빵. 뭐예요? 사실 얘가 나쁜 놈이 아닐까? 보이. 음모. 뭐야 이거? Lab Experiment Annoyance. 짜증.